안녕하세요. 기상캐스터 토더기입니다. 오늘 김해 날씨 짧게 요약해드릴게요. 12월 1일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는 하루이며 서, 북서풍이 이어지며 공기가 다소 차게 느껴지겠습니다. 미세먼지 수치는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다음 동네별 날씨입니다. 김해 지역 최저 기온은 3도와 5도 사이가 되겠으며 최고 기온은 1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아침에 쌀쌀하지만 오후에는 비교적 온화한 김해가 되겠습니다. 다음 주간 날씨입니다. 화요일부터 온도가 뚝 떨어지며 한 주간 영하권으로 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일교차가 큰 요즘 김해 시민분들 감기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오늘 날씨였습니다. 쌀쌀한 12월에도 모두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